그리고 역사적인 사실과 접목돼서 너무나 큰 스토리의 힘을 가진 영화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그동안 봐온 송강호라는 배우가 왜 최고인지를 입증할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 송강호 씨의 말씀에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네.
깜짝 놀랐네. 아, 진짜. 다 생각하고 땀이 갑자기 나네. 혜수 씨, 왜 그러세요? <laughs> <clears throat> 사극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가지고 많이 접하잖아요. 진짜 좋은 사극들 많이 나오고 또 좋은 사극들 영화도 많이 만들어지는데 이 관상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기를 원하고 그렇게 되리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이제 송강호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사 가지고 이제 논다 그러죠. 대사를 가지고 노세요. 이제 그런 것들 그냥 선배님들 하나하나 이제 보고 있으면 저한테는 진짜 배움의 정말 큰 장이었어요.
예. 장이었어요.
언제 장문을 열었어? <laughs> 그러니까 원래 이런 자리에는 좀 이렇게 서로 덕담하고 이런 자리지만 굳이 그런 어떤 형식적인 느낌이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한 느낌이죠.
예. 네.
너무 이렇게 좋은 후배 또 선생님, 동료 배우들하고 같이 작업했다라는 것이 너무 감사하죠. 예.